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clears throat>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삼십일 장 마지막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삼십일 장 삼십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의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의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같이요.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뭐 제목을 붙인다면 모세의 노래라는 제목을 붙일 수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이끄셨는가, 어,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교훈의 말씀들을 쭉 선포했습니다. 이게 신명기죠. 신명기가 이거죠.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모든 일을 회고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 따르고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그 교훈을 선포한 것이 신명기입니다. 이제 신명기를 마무리하면서 모세는 한 노래, 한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찬양으로 초청하고 있어요. 이 모세의 노래에 참여하는데 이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전에 이 모세의 노래에 참여하는 이들이 있는데 이들이 누구냐? 하늘과 땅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모세는 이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은 이 모든 말씀에 대한 어, 이 증인으로서 지금 하늘과 땅을 소환합니다. 여러분, 율법에서 보면 이 서로 간의 언약을 맺을 때 반드시 증인을 세우도록 했거든요. 그것도 증인을 두 명 이상을 세우도록 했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이 복과 저주를 음, 저주에 대한 이 언약에 대한 증인으로 하늘과 땅을 지금 세우고 있는 거죠. 이 모든 말씀을 하늘이 들었고 또 땅이 다 들었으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그 언약에 대해서 반드시 이행해야 할 의무와 책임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이 약속을 어긴, 어기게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따르지 않고 무시하면 그들은 이방 민족의 신들을 섬기며 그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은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한쪽만 지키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그럼 먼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정의롭고 진실하며 거짓이 없는 분이다. 이렇게 사 절에서 소개하는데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모세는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어, 하나님은 어, 당신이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말씀하신 바를 당신의 명예를 걸고 행하시는 분이시죠. 문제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사십 년의 광야를 지나오면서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오히려 악으로 보답했어요. 이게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요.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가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 한결같이 지켜오셨고 앞으로도 그러실 것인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를 지나오는 그 세월 동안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악으로 갚았습니다.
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무지한 자들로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고 무지하게 행했죠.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갱신하는 이 자리에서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금까지 어떻게 돌보시고 인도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신데 민족과 민족의 경계를 정하시고 그 많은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을 택하여 자기 백성 삼으셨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까? 이스라엘에 뭐 특별한 것이 있어서 택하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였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스라엘은 가장 약한 민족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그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 삼기를 기뻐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와 똑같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보다 무언가 더 나은 것이 있어서, 그래도 무언가 하나님 앞에 조금 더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죠. 아무런 이유가 우리에겐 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그렇게 택하시고 광야에서 눈동자같이 살피고 보호하셨다고 말씀해요. 이에 대해서 모세가 어떤 비유를 드냐면, 독수리가 자기 날개로 새끼를 받으면서 그 날개로 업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 말씀해요. 우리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스라엘을 독수리가 그 새끼를 그 날개 위에 업고 그렇게 어, 어, 지내듯이 보호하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지나온 걸음이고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아, 모두 다 기이하게 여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모두가 이것을 경험했고 모두가 인정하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인도하셨지. 모두가 다 공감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왜 굳이 합니까? 하나님은 앞으로도 이 백성들을 그와 같이 인도하실 것이고 그와 같이 돌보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라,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앞날은 늘 불투명합니다. 어느 누구도 나의 앞날을 예측하거나 예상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정해주신 한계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내 미래에 대해서 알 수 없어요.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는 사람도 내 미래를 정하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예측할 수 있는, 앞날을 예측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근거를 하나 주셨는데, 그것은 지금까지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고 어떻게 돌보셨고 이끄셨는가. 어려움이 있을 순간순간마다 어떻게 그때그때를 지나오게 하셨는가. 어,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나를 보호하셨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겁니다. 이것도 나의 역사죠. 나의 역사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의 역사를 돌아볼 때 여기에는 이렇게 말하는데 칠 절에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의 역사, 나의 역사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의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 선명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호하시고 지키셨구나. 그것을 분명하게 확인하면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나의 앞날을 인도하시겠구나. 하나님은 그와 같이 나의 오늘을 인도하시고 나의 앞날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죠. 이것은 너무나 명확한 지계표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에 한번 돌아보시고, 그 하나님, 내가 바라보는 나의 앞날은 불투명해요. 아무도 내 앞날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나의 미래와 앞날을 아시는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나의 아버지시죠. 지금까지 나를 그 독수리처럼 등에 업고 인도하신 그 바로 그분이시죠. 그분이 앞으로도 우리를 어, 당신의 날개에 업고 인도하실 거예요. 그렇게 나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바라보는 거죠. 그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이고, 오늘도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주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걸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생을 어떻게 돌보시고 인도하셨는지를 분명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 언약을 변개치 않으시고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를 그 날개에 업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너무나 고맙습니다. 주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아버지 의지하여 하나님 날개 아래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주님, 우리의 마음에 불투명한 미래로 인하여 두려움과 염려가 있다면 이 믿음으로 다 그 염려를 다 떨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인도하신 우리 교회 역사를 생각해 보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교회를 인도하시고 이끄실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대하게 됩니다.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인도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